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네, 나 이거 그만해. 마법공학 그만해. 후방지원으로 가자. 아, 잠깐만, 사교계가 혹시 세나가 이번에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가 버프를 먹어서 세나덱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거든요. 갈랜다. 세나덱으로 갈랜다. 레벨업 치고 오케이. 이깁니다. 레벨업 치고 경호대 하나 받자. 오케이. 모렐로 말자 하나 가고 세라핀한테 넘겨주자. 아, 나 이거 확실하게 이기고 싶어. 레벨업 쳐. 일라오에 올려. 확실하게 이겨 그냥. 라위 거학에다가 무대 갈 수도 있고, 세 번째 템은 그냥 나오는 대로. 라위 거학이 중요해. 라위 거학. 물리딜러 무조건 라위랑 거학이 제일 중요하고, 그 말고는 딱히 뭐. 제일 약한 애 만났네? 이겼다. 이거 5연승. 제일 약한 애 만났어요. 오케이. 아이 뭐 투자한 보람이 있지, 5연승 하면은. 말자 안 팔길 잘했다. 말자 팔까 말까 생각했는데 일라오이랑 말자 팔라 그랬는데 안 팔길 잘했다. 이러면 진지하게 요들 버리고 이거 연승으로 가. 워모그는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만들어 버릴까? 워모그 그냥 써도 이거 어차피 그건데 쓸 일이 없는데 워모그 만들고 그냥 4, 5, 6. 그게 시너지 되게 알차네요. 이거 잘하면 10연승 가능할지도. 잘하면이 아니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거 아니면 10연승 할 것 같은데? flag 멈추라고요? 아니 이거는 flag 최대치로 해도 그냥 이길 수밖에 없는데? 불타는 향로. 이거는 불타는 향로다. 세나덱 갈 때 불타는 향로가 또 히트거든요? 그러네. 근데 아니 세나 왜 한 마리도 안 나왔냐? 세나가 한 마리도 안 나왔네? 네, 이깁니다. 8연승. 제발. 아, 이것도 뭐 미친 척하고. 오케이. <laughs> 세나가 지금 혹시 얼마나 겹쳤... 하나 한 마리밖에 없는데 안 나오네? 아, 모르겠다. 레벨업 쳐 그냥. 템포 up! 여기 이런 마법 딜러 루시안 보고 레벨업 치긴 했는데 탈론도 아무튼 마법 딜러기 때문에 사실 강화술사가 옛날 신비술사처럼 그런 약간 극 하드 카운터 맛은 없지만 아무튼 더 세짐. 그래요. 오케이. 아, 너구나! 너는 죽어야겠다. 너구나, 세나. 아, 이거 봐. 모르가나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죠? 오케이, 모르가나 이성 붙었고. 자, 여기서 이제 변수는 제 운밖에 없어요. <laughs> 다 잘 됐는데 세나 삼성이 안 뜰 수도 있어. 내 운이 변수야. 그러니까 이거 세나 이거 creep 상자에서 나온 건데 한 마리도 안 나왔네.
세나! 그렇지. 어허, 진덱이라뇨. 그만하세요. 진덱 아닙니다. 그만하세요. 세나덱이에요. 라이엇을 속이는 전술을 써야 된다고요? 그렇게까지 게임 해야 되나? 너무 너무 서운한데 라이엇? 어? 우리 라이엇, 어? 나랑 저녁도 같이 함께 한, 어? 그런 사이인데 내가 너네를 속이면서까지 해야지 세나를 먹을 수가 있는 거야? 네, 11연승. 초밥 끝나고 레벨업 한번 칠게요. 여기 좀 세다. 이성작 잘 됐다 여기 좀. 여기 말자 모렐로. 오, 룰루 살려준 거 너무 좋았어. 대박. 말자 스킬 한 번만 더. 그렇지. 오케이. 여기 약간 위험했는데 이겼어요. 12연승 좋습니다. 여기 좀 위험했다 방금. 이러면은 이게 맞지. 3, 4교계 받으면서 얘네가 사실 그렇게 범죄 조직이 큰 그거를 하고 있진 않았기 때문에. 필드 너무 약해 보인다고요? 그만! 제 필드를 의심하지 마세요. 아! 졌다. 이거는 얘네 있어도 졌어. 아니! 이게 왜 뜨는 거야 지금? 이 타이밍에 이게 왜 있어? 너는 지금 4-3에 풀템 이게 왜 있냐고. 어? 치간 말자에다가 모르가나! 아, 개 아깝다. BF 소드 세나 합쳐지면서 무대로 바로 그냥. 와, 결국에 독하다 독해. 한 마리 먹었네 상점에서. 이거 크립에서 먹고 이거 초밥에서 먹고. 독하다 독해. 너도 진짜 독하다 아주 그냥. 무대 하나 가고. 8레벨에 늘 게 없네. 8레벨 치고. 아, 오리아나. 그래, 강화술사. 바닥리를 보고 싶다고요? 네, 본인이 롤체 키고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세다. 세나 이성 붙어서 세졌다. 불타는 향로라서 공속이 늘어난다고요. 그쵸? 룰루야 여기 스킬 한 번만. 불타는 향로 스킬 한 번만. 네, 그냥 말자랑 백스 쓸래요. 그냥 요들이랑 비전마법사 쓸래. 그냥 붙은 김에. 오른템 가서 탱템 하나 모르가나. 아, 이거 란두인으로 이거 다 둘러버릴까 아예? 후방 지원이라 붙어있으면 괜찮은데. 영원한 겨울 좋은 거 알아요. 영원한 겨울 좋거든요 이거? 이거 좋은데 나 란두인 한번 해보고 싶어. 귀엽네요 백스. 후방 지원 받고. 오케이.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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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때려봐. 나 완전 강함. 때려봐. 실컷 때려봐. 들어오지도 못하죠 트린다미어. 컷. 들어오지도 못하고. 레벨업 치고 여자리에 오리아나만 들어가면 되잖아.
세나가 안 나오는데? 버그 아님? 오리아나도 안 나오네? 아, 카직스! 백날 첫날 해봐라! 들어올 수나 있나 해봐라! 백날 첫날 해봐. 룰루 바로 그냥 태산! 서로 그냥 투배럭으로다가 서로가 서로를 힐해주는 태산! 태산 룰루. 백날 첫날 해봐. 바로 그냥 컷? 오케이. 룰루 두 마리 아직도 살아있죠? 얘가 세나 갖고 있다고요? 너는 나가야겠다 그러면. 오, 세나 딜 봐. 오리아나 나왔다. 세나 어디 살아? 죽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너가 죽어야 너구나! 너네! 오케이. 워윅 삼성. 뭐야. 그러네. 이온 줘야겠다. 템 다 먹었구나. 칼날부리 끝났네 이미? 워윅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진지하게 잡을 수 있어. 이거 이겼잖아. 거봐. 워윅! 언제까지 네가 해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 안돼! 바로 그냥 세나선에서 컷? 아니 죽으라니까 렉사이 삼성을 띄우고 있네? 죽어 좀 빨리.
슬슬 재밌는데?
큰일났네. 진짜로 큰일났는데요? 세나 3마리 있는데? 그 와중에 한 마리만 자연빵으로 상점에서 <laughs> 먹은 거고 하나는 크립이고 하나는 초밥에서 먹은 건데? 와, 5-3까지 세나 한 마리 나온 거야? 독하다 독해. 니도 대단하다. 야, 어떻게, 아니 이게 인간된 도리로서 이거 솔직히 나올만도 한데 어떻게 5-3까지 한 마리밖에 안 나왔냐? 세나 센데? 개센데요? 아, 세나 들고 간 애가 2등이잖아. 아, 다 죽고 세나 들고 간 애가 2등이야. 이거 뭐야? 끝나겠어 게임. 세나 어디 살아?
양기 발로 발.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큰일났다. 너 여기 한 번에 보내면 돼. 한 번에 보내야 돼, 한 번에. 근데 보낼 수 있을 리가 없잖아. P21짜리 어떻게 한 번에 보내? 못 보내. 여기 한 번에 어떻게 보내? 아, 개센데 나. 나 엄청 센데. 그냥 1등은 확정인데 문제가 있어요. 세나가 안 떠. 모르가나 컷? 아, 저기 누가 한 번만 이겨주라. 저기 누가 한 번만 이겨줘.
마드핑 받았어.
투쇼진 이거 무서운데 퀸? 아, 그냥 다 맞아? 상남자 특 그냥 뭉쳐서 그냥 퀸 맞음? 아, 그런 거 상관없어. 그냥 맞아. 상남자 특 그냥 맞아도 돼. 그 정도 내가 맞아줄 수 있는 사람이야. 실컷 해봐. 하고 싶은 만큼 해봐. 그 정도 맞아줄 수 있어 나.
오케이. <laughs> 아, 진짜 무식한 덱이다. 진짜 무식하네요. 들어가시고요. 아, 세나랑 둘이 남았어. <laughs> 솔라리 나왔는데 향로에 솔라리 미쳤는데, 향로에 솔라리 미쳤거든요. 세나 5마리. 아, 진짜 잘 떴는데 세나 삼성 이거 바닥 reroll 쳐가지고 무조건 뛰어 해봐야겠다. 일단은 5마리지 지금. 4마리만 찾으면 되긴 해. 한 마리만 더. 어! 와, 이게 실력이지. <laughs> 씨. 자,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다니까? 오케이, 요렇게. 와우, 맙소사. 너는 아주 잔인하게 가야겠어. 너는 솔라리까지 해가지고 솔라리 형 불타는 솔라리 형에 처해야겠다. 너는 감히 세나를 끝까지 겹쳐? 1대1 어? 1대1까지 세나를 겹쳐 감히? 바로 그냥 어? 잔인하게 그냥 둘러싸여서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버프를 먹은 세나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 세다. 접니다. 알아봤어요, 세나 덱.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